최준이랑 권정열이랑 봄이 좋냐 부르는 것 같다고요? 이따가 한번 봐야겠다. 얼마나 또 그걸 망쳐, 아니 재밌게 해줬을까? 이게 뭐지?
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.
<laughs>
멍청아 봄이 그렇게도 예쁘니 바보들아. 바보야.
어, 야, 이거 대단한데?
패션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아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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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난 그 머리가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예전에 테리우스 머리. 사랑한 후에 예전에 이천구 년도 때 머리 기억하시는 분 있어요? 아마 사랑한 후에 맞을 거예요. 바보야 어딨니 이럴 때 나왔던 머리. 오, 맞아, 이 머리. 가을 편지? 가을 편지가 뭐더라요? 가을 편지?
가을의 편지를 하겠어요.
아, 우와.
누구라도.
편지하지 말고 목소리로 그냥 들려줘요.
이건 뭐지? 우와, 진짜 잘생겼다. 뭐야 이거?
와, 진짜. 와, 저 머리 진짜 예쁜데요? 깐따피아. <laughs> 잠깐만. 저 무슨 깐따피아 펌이라고? <laughs> 호일펌이요? 아, 누가 깐따피아 하니까 깐.
야, 나 잔다.
근데 다들 오늘 안 자요? 오늘 이렇게까지 늦게까지 깨어있는 경우는 처음 봤어. 음. 졸리지 않나? 다들?
안 자? 안 졸려? 피곤하면 자야죠. 목소리를
듣고 자려고 버텼다.
여러분 현생이 우선이야. 방송은 그 다음이라고. 그래야 방송도 보는 거지. 현생이 되어야. 방송이 먼저면은 안 돼요. 방송이 처음, 방송이 우선이면 안 되지. 여러분의 현생이 우선이고.
들으면서 자려고 했는데 잠이 깼다. 오 초 이상 해봅시다. 준비 시작.
이, 어, 이, 아, 잠깐만, 물 좀 조금 먹자. 아, 다들 이, 아, 어, 어이, 막 이러면서 점 찍고 막 이러니까. <laughs> 아니, 왜 채팅으로 왜. 아무튼 준비 시작. 아, 여러분 채팅만 보면은 진짜 이게 소리 하나도 안 울리고 채팅만 보잖아요. 그러면은 이상한 방송 같아.
워너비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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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너비짠.
따라따라따라 맥주 한 캔만 먹고 싶은데 참고 있는다. 안주 없이. 아, 이제는 안주도 없이 먹겠다는 거 아니야. 어? 이제는 그냥 맥주 한 캔만 먹겠다는 거 아니야. 옛날에 언제였지? 한 캔만 먹겠다는 거 아니야. 안주를 뭐 시켜 먹는다는 건 술, 술방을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하나만 먹겠다는 거 아니야. 어? 하나만 먹겠다는 거 아니야.
아, 자라 얘들아. 그러니까 이거는 왜 자꾸 귀찮게 카톡으로 와. 어? 답장을 안 주면 짜증나게 하네 진짜 다들. 아, 됐어 이제.
이제 스벅에서 돌체라테 못 사먹겠어요. 왠지 직원이 또 똥 싸. <laughs> 아니, 그럴 거면 연기를 해야지.
네, 안녕하십니까, 스타벅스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이러면 아, 네, 저 아, 아이스 아메리카 저 뭐지? 어? 아이스 돌체, 아, 저 신상인가 보다. 아이스로 돌체라테를 한 잔 주세요. 벤티 사이즈로요. 네, 고객님 아이스 돌체, 돌체라테는 똥 싸기 위해서 만들고요. 이걸 벤티 사이즈 괜찮으십니까? 네. 네, 큐알코드 체크인 해주시고요. 드시고 가십니까? 네. 아, 가져가면서 드시기 그러십니까? 여기는 화장실이 좁아가지고, 네. 앉아서 드시다 큰일 날 수 있으니까, 고객님. 네. 주문번호 뽑아서 앞에서, 네, 해드리겠습니다.
돌체라테 먹으려면 연기해야 돼.
몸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멍청아. 몸이 그렇게도 예쁘니 바보들아 바보야.
아, 근데 미치겠네.
어허야,
준이 버전? 준이 버전? 준이 버전? 준이? 또 준이? 가, 준이한테 가. 가, 허준한테 가. 가. 허준한테 가라고. 정광열한테 가. 어? 거기 예진아 씨한테 가. 그러면은 가, 정광열한테. 그 왜 여기서 찾아 허준을. 질투한다고? 질투한다고?
니네 몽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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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 몽몽.
이냐몽몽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. 빼롱빼롱. 빼롱빼롱, 감사합니다. 아야야, 저기, 네. 에휴.
한번 이제 전화를 안부를 물은 적이 있거든요. 내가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. 그때 솔직히 멧돼지도 있고 해서 이제는 뭐 공사도 많이 하고 거기가 좀 길이 안 좋았다 했더니 어우 그것뿐만 아니라 아 깜짝이야! 어우 씨, 어우 깜짝이야. 와, 나 지금 심장 떨어진 줄 알았어. 어우, 와, 나 지금 와, 씨. 어, 나 내가 나 진짜 놀랐어요. 갑자기 모르는 여자가 네 이러니까 제 론, 제 루틴이요? 저는 일단은 일단은 열한 시 알람을 계속 지금 맞춰서 열한 시에 밥 고온어 먹고 두 시간 있다가 반신욕하고 이엠에스하고. 아 깜짝이야 씨. 어우, 어우 심장이야. 어우 이거 이거 시리 이거 뭐야 갑자기. 똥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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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그래서 요즘엔 좋아하는 영화나 작품 대사 이미지에 텍스트 편집해서 프사로 자주 해둠.
그런 거 있잖아. 뭐 남한테 궁금한 사람은 네가 오늘 똥을 몇 번 싸는지 궁금해하라 뭐 이런 거. 뭐 그렇게 이제는 어 그럼 나한테 하는 소리니 하면서 하면은 찔려? 이러면서 찔리니? <laughs> 개, 개라웃이라고?
그놈의 똥. 똥쟁이. 월똥. 똥.
<laughs> 새삼스럽게 예?
안녕하세요? 이쁘게 하고 간 거 혼나고 있네요.
<laughs> 이게 혼날 거야.
솔직히 내 눈엔 다 이쁘니까 밖에 나가는 게 금지.
<laughs> 때리고 싶으면 때리라 해라. 때리고 싶으면 때려라. 마, 이 정도면 때리고 싶으면 때리라. 그냥 핑계다. 혼나는 건 핑계고.
집에 헬스.
내 바지가 어디 갔대? 요 있네. 요 있네. 요 있네. 요 있네. 요 있네. 아니 내가 노출한다는 게 노, 그걸 구경스. 저는 할 거였으면은 진작에 했어야지. 웨이트도 그렇고.
뭐라고요? 후. 여름에 눈 감고 다녀요, 알겠죠?
아 때리라 마. <laughs> 아, 이 정도면 때리라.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한 대 쳐요. 어떻게 할까요? 눈 감고 다니면 어떻게 운전하고 어떻게 뭐 밥은 어떻게 먹고 어? 강제 신봉사. 눈에 마스크를 써야 된다고 여름에?
왔다 쉬네.